안녕하세요. 지금 이거는 메디큐브에서 나온 그 고주파 마사지기? 이거는 광고 하도 많이 봐서 알고 계시죠? 김희선 마사지기로 유명한 건데, 이거는 제가 산지 얼마나 됐지? 한 6개월 정도 된 것 같아요. 일단 저는 이거 3종을 다 샀고요. 제일 진짜 자주 해주는 게 제일 좋은 거 알죠? 아무리 비싼 기기도 자주 안 해주면 소용이 없잖아요. 얘는 어플이 있어서 어플에서 오늘이 하는 날이에요 라고 알려줘요. 근데 나는 욕심에 이 어플이 좀 더 자주 알려줬으면, 그러니까 자주 하라고 했으면 좋겠는 거야. 막 3일에 한 번 하라 그러니까. 맨날 해도 된다고 홈페이지에는 써있던데 이 어플은 왜 3일에 한 번씩 알려주는 거야 이러면서 어플을 무시하고 제 마음대로 하고 있어요. 근데 그러다 보니까 바쁠 때는 아예 안 하는 거예요. 어플의 말이라도 들으면 3일에 한 번씩이라도 하는데 아예 안 할 때는 진짜 막 2주 이상 안 하거든요. 근데 그러면은 티가 나요. 이게 그래서 내가 아, 이게 진짜 효과가 있구나 이걸 느끼는 게, 이거 안 하잖아요? 한 2주 동안 안 하면은 얼굴이 진짜 티가 나요. 얘도 좀 얼굴이 살짝 처지는 것도 느껴지는데 그것도 그건데 제가 이제 이거 3종을 다 하거든요. 이게 확실히 하고 안 하고랑 그 피부 상태가 보들보들한 거 차이도 있고 탄력 차이도 있어요. 그니까 해주게 되더라고요. 그리고 이게 비싸잖아요. 이거 되게 비싸거든요. 이거 3종 저 한꺼번에 해가지고 엠클럽 가입도 하고 막 그래서 하여튼 그래도 되게 비싸잖아요. 근데 또 새거 나왔잖아요. 이거 저 이거 사자마자 바로 새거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좀 화가 났었어요. 4종으로 묶어서 사면 더 싼 거예요. 근데 난 이미 3종을 샀잖아. 하나만 사면 비싼 거야. 아, 진짜 짜증나. 산 사람들한테 할인 혜택 이런 거 줘야 되는 거 아니에요? 진짜? 왜냐면 그거는 또 그 화장품을 흡수시켜주는 거라고 하더라고요. 근데 또 좋아 보이는 거야. 이게 흡수용이라 그래서 샀는데 이거는 이제 바르기 전에 얼굴에 기를 뚫어주는 거고, 이걸 하고 나서 그걸 해야지 뭐 효과가 훨씬 좋다나? 나쁜 놈들 이것만 팔아먹을 때는 이것만 하면은 뭐 화장품 흡수율이 그렇게 좋다더니 나서 바로 하는, 저는 샤워하고 나와서 거의 이걸 바로 하는 루틴으로 많이 하거든요. 아, 샤워를 매일 안 하는 걸 들켰네? <laughs> 샤워하고 나와서 안 할 때도 있어요. 이거 그 시간이 없거나 뭐 아침에 샤워를 하거나, 저는 아침에 샤워를 잘 안 해요. 아침에 샤워하면은 바쁘잖아. 저는 그래서 여유 있을 때 샤워하는 걸 좋아해요. 그래서 이마는 건조하잖아요. 이게 지금 젤을 바르고, 이거 전용 젤이 또 있어요. 대용량으로 다시 샀거든요. 젤이 비싸. 이거 뭐 여기서 그러잖아요. 이것만 사면은 더 이상 돈이 들 게 없어서 굉장히 가성비가 좋다라고 하는데 이걸 계속 사줘야 돼요. 그래서 좀 가성비, 물론 피부과를 계속 가는 것보다야 가성비적으로 훨씬 낫죠. 근데 피부과가 돈은 많이 들어도 또 가면은 즉각적인 효과를 보여주니까. 저는 사실 피부과를 잘 안 다녀봤어요. 근데 어쩌다가 한 번씩 가게 되면은, 아, 사람들이 이래서 병원을 오는구나. 화장품에 수백을 쏟는 것보다 피부과 가서 몇십만 원짜리 그 뭐 하나, 뭐 레이저를 한번 한다거나 아니면은 뭐 주사를 한 대 맞는다거나 그러면 될걸. 뭐하러 화장품에 내가 그 돈을 썼을까라는 생각을 하기는 하는데, 또 시술을 받아도 피부라는 게 계속 관리를 해줘야 되는데 매번 돈 쓸 수는 없고 매번 레이저를 맞을 수도 없잖아요. 결국은 집에서 홈케어를 해줘야 되더라고요. 홈케어에다 또 돈이 들어가고, 나이 들면 다 돈이야. 나이 들면은 진짜 유지만 하고 싶어도 그게 다 돈이더라고요. 더 어려지고 뭐 더 예뻐지고 바라지도 않아. 유지만 하고 싶어도 그게 다 돈이야. 슬퍼. 저는 지금 이거를 up 모드로 해가지고, 이게 이제 슬림 모드랑 up 모드가 있어요. 저는 얼굴이 슬림해지는 거에 별로 관심이 없어서 항상 up 모드로 쓰고, up이 이렇게 up 시켜준다는 소리잖아요. Up 모드 해서 2단계로 놓고 써요. 처음에는 1단계로만 썼다가 이제 하다 보니까 1단계로는 자극이 저도 잘 안 느껴져서, 아, 이거 이 시림이 처음에 1단계로만 써도 저도 되게 심했어요. 우리 신랑은 내가 한번 얼굴에 대줘봤는데 도망가더라고. 어떻게 이런 기분 나쁜 느낌을 참냐고 저한테 대단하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이게 진짜로 <laughs> 참고 하다 보면은 나중엔 괜찮아요. 별로 안 시려.
뭐든지 예뻐지려면 고통을 참아야 되나 봐요. 근데 어쨌든 이거 처음에 이시림 있어요. 이거는 아셔야 될 것 같아. 특히 그 시술하신, 시술이라고 해야 되나? 금니 뭐 이런 거 있잖아요. 그런 거랑 얘가 더 잘 반응해. 근데 지금은 약간 상관이 없기는 해요. 그러니까 약간 찌릿찌릿할 때도 있는데 별로. 끝났네요. 이마 이거 붙여두고 하는 이유는 이마는 안 하다 보니까 이거 스킨 패드인데 이제 이마가 건조해질까봐 하거든요. 그리고 이걸로 이제 이걸 닦아요. 여기 묻은 젤을 닦아줘요. 그리고 여기는 물로 세척해도 되거든요. 그래서 저는 이제 다음번에 쓸 때는 한번 세척하고 써요. 다음번 요거 울세라. 울세라도 젤을 충분히 짜주고 전원을 켜줘요. 전원을 켜주고 얼굴에다가 이제 충분히 도포를 해줘요. 이미 아까 저거 하느라고 얼굴에 도포가 된 상태인데도 하다 보면은 좀 젤이 왜 이렇게 없지 싶을 때가 있거든요. 그래서 이거는 울세라는 여기 목도 해요. 원래 저것도 목도 해도 돼요. 저게 body요도 할 수 있어요. 아까 제가 했던 거. 저 body에는 안 해봤어요. 근데 body에 해도 은근히 시원할 것 같아. 팔에다가 해도 되고 다 돼요, 저거. 저 마사지하다가 여기 해본 적은 있거든요. 근데 되게 찌릿찌릿하면서 <laughs> 시원했어요. 저는 이 돈 쓴 거는 후회 안 해요. 괜찮은 것 같아. 자, 그리고 이제 저는 이거 지금 1단계로 돼 있는데 여기 한번 누르면 2단계가 되거든요. 이걸로 해줄게요. 이걸 누르면 샷이에요. 여기 한 샷 된 거예요. 이렇게 이제 처음에는 그 어플에 가이드가 있어요. 그 가이드 보면서 하면 되는데 거기 있는 모델분 얼굴이랑 내 얼굴이랑 길이도 다르고 면적도 다르고 <laughs> 그 모델분이 하는 거를 보고 따라하면 내 얼굴이랑 너무 안 맞는 거예요. 그래서 그냥 내가 알아서 내가 가장 탄력을 준대요. 이게 그 울세라나 약간 그런 레이저 치료처럼 이 안으로 그 레이저를 쏴서 피부의 진피층을 살짝 이렇게 이제 태워서 피부를 평평하게 해주는 그런 원리라고 하는데, 피부과에서는 집에서 하는 기계가 무슨 소용이 있겠냐, 그랬으면 우리가 레이저를 병원에 비싼 돈을 주고 왜 갖다 놓겠냐, 이렇게 얘기들은 하세요.
근데 안 하는 것보단 낫겠지. 그리고 피부 그 진피층까지는 못 건드려도 겉에 있는 피부에 도움을 줄 수 있겠지라고는 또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저 아시는 분은 이것만 샀더라고요. 울세라만. 나이가 50대인데 물론 그분은 피부과도 좀 다니세요. 근데 이거를 맨날 하신다고 하시더라고요. 사서. 근데 진짜로 그러니까 어머 요즘 왜 이렇게 젊어졌어요? 왜 이렇게 얼굴이 환해졌어요? 그러니까 나 그거 하잖아. 그거 김희선 마사지기 그거 이러면서 그거 좋다고 그거 맨날 한다고 하시더라고요. 이게 확실히 사람마다 효과도 다 다른 것 같아. 근데 저도 사실 뭐 <laughs> 화장품에도 돈 진짜 많이 쓰거든요. 제가 다음번에 제가 쓰는 화장품들 알려드릴게요. 저한테는 진짜 다른 분들 보면, 어떤 분 보니까 이렇게 수건을 머리에다가 두르고 하시던데 저는 이 나이가 먹도록 그 샤워하고 나와서 머리에 수건 두르는 법을 몰라요. 그거 어떻게 하는 거야? 해봤는데 왜 나는 잘 안 돼? 어? 벌써 끝났네? 얘기를 하면서 하니까 벌써 끝났어. 원래 되게 저 지겨워하거든요. 좀 오래 걸려가지고. 이게 80샷이에요. 한 번에 80샷이 나오는 건데, 벌써 끝났네. 이거는 그 세안하고 나서 마른 얼굴에 아무것도 안 바른 마른 얼굴에 해야 되거든요. 그래서 이 젤을 닦고 올 거예요. 세수를 하고 올 거예요. 세수를 하고 왔습니다. 완전 이제 딱 수건만 이제 했는데, 제가 아까 머리 이거 수건 얘기했잖아요. 갑자기 내가 옛날에 산 게 생각이 났어. 여기 어디 있을 텐데. 찾았어. 찾았어. <laughs> 내가 하도 수건으로 이걸 못하니까 이런 걸 팔더라고요. 맞아, 이런 게 있었어. 이게 <laughs> 어떻게 하는 거냐면은 이런 거 팔았어. 맞아. 이거랑 그 샤워 가운. 이것도 샤워 가운도 있어요. 이거를 이렇게 돌려서 여기 이게 고무줄이 있어. 아, 이런 것도 나는, 그러니까 진짜 똥손은 여기저기서 똥손이에요. 아, 정말.
어쩔 수 없어. 이렇게. <laughs> 왜 이렇게 웃겨? 진짜 웃긴다. 이렇게 하는 게 있었어요. 머리 수건인데 나처럼 못 만드는 사람들을 위해서 그래도 머리 수건을 했어요. 있었어. 그래. 내가 별걸 다 사잖아요. 있다니까. <laughs> 켰어요. 이것도 레벨 1이니까 레벨 2로 한 번 더 누르면 레벨 2가 돼요. 버튼이 한 개밖에 없거든요. 얘는 이 말을 할 수 있어요. 이거를 뭐 할 수 있다 없다가 설명서에 써 있지 않아요. 근데 그 왜 모델 보고 따라한다 그랬잖아요. 그 모델이 이거는 이마도 하더라고. <laughs> 그래서 따라하는 거예요. 막 물어봐도 대답은 잘 안 해줘요. 거기서 그 뭐 물어보라고 어플에 AI 뭐 그런 게 있는데 질문도 내가 할 수 없게 자기들이 질문 정해놓은 것만 있고 모르겠어요. 그 어플 나는 좀 별로야. 이게 은근히 생각보다 시간이 걸리거든요. 이거 처음에 했던 기계도 한 10분 넘게 걸리는 것 같고 두 번째 한 울세라도 10분 정도 걸리는 것 같고 이거는 5분이에요. 5분이 걸려요. 그럼 얼마야 따졌을 때 25분이잖아요. 25분이라는 시간이 짧지 않거든요. 이거 조금 따가워요. 그래서 처음에는 1단계로 하다가 이제 1단계가 안 따가우면은 2단계로 넘어가셔야 돼요. 나 오랜만에 하니까 조금 따갑네. 저 이거 되게 오랜만에 하는 거예요. 진짜 한 2주 만에 하는 것 같아. 피부 상태가 너무 안 좋아져가지고 요즘에 팩도 안 하고 이것도 안 하고 아무것도 안 하거든요. 그래서 너무 심각하다 싶어가지고 이제 샤워를 한 다음에 마사지를 하다가 생각이 나서 핸드폰을 켰어요. 이거 메디큐브를 이제 좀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그래도 꽤 있는 것 같더라고요. 왜냐면 워낙에 광고를 많이 하니까 저거 진짜 효과가 있어? 이렇게. 근데 뭐든지 와 하고 드라마틱하게 한순간에는 잘 모르겠고요. 저는 확실히 하다가 안 하면 아, 피부가 너무 거칠어졌다. 그리고 뭔가 피부가 요즘에 광이 안 나네? 그리고 뭔가 탄력이 없어진 것 같네? 그래서 이걸 찾게 돼요.
자, 이제 그 마사지를 끝내고 기초를 하고 화장을 했어요. 그때 얼굴에서 광이 나죠. 사실 고백할 거는 마사지를 한 날이 아니에요. <laughs> 얼굴이 좀 피부가 더 좋아지지 않았어요? 왜냐면 제가 그 영상을 찍을 때 제가 말했잖아요. 힐러가 나왔다. 그래서 좀 억울하다 했잖아요. 제가 근데 결국 못 참고 그걸 샀어요. 질렀어요. 여기 힐러를 샀습니다. 근데 약간 뭐랄까 즉각적인 효과가 나는 게 요거더라고요. 솔직히 말해서 다른 애들은 제가 그랬잖아요. 안 쓰면 티가 난다 했는데 요거는 썼을 때 티가 나더라고요. 근데 어쨌든 저는 꽤 만족을 하면서 쓰고 있어요. 다만 이 AGR의 가장 큰 단점은 역시 시간이 많이 든다는 거, 귀찮다는 거. 어쨌든 밤에 자기 전에 하는 게 제일 좋다라는데 아시잖아요. 자기 전에 씻기도 싫잖아요. 근데 자기 전에 이거를 다 하고 3, 40분을 여기에 매여 있는 대단한 정신력이 저는 <laughs> 필요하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저는 약간 자기 전에 드라마 볼 때 많이 하는 편인데, 물론 저는 이거 AGR이 좋아서 쓰고 있고 기왕 산 거 약간 <laughs> 새로 나오는 기계들을 울며 겨자 먹기로 사고 있어요. 기왕 샀으니까. 근데 계속 여기서 이런 식으로 계속 새로운 기계를 내면 좀 약간 빈정이 상할 것 같아. 그렇다고 기존에 산 사람들한테 할인 혜택을 주는 것도 아니고 그런 것도 있는 거 보면은 그리고 솔직히 3종을 <laughs> 하나에 10분, 15분씩 들여가면서 해야 되는데 전 이제 4종이잖아요. 이거 힐러도 5분인데 그게 있어요. 하루에 이거는 서너 번을 해도 된대요. 이게 어플이 또 그 사이에 업데이트가 돼서 이걸 사용하는 사람들끼리 질문을 서로 주고받을 수 있게 해놨더라고요. 그냥 그것도 웃겨. 아니, 질문을 올리면 여기 관리자가, 전문가가 대답을 해줘야지 왜 이거 사용하는 사람들끼리 서로 대답을 해줘요? 전문가가 아니잖아. 그래서 제가 안 그래도 이것도 이거는 뭐 에센스 바르고 바를 때마다 해줘야 되나요? 아니면 마지막에 한 번만 해주는 게 좋은가요? 라고 물었더니 사람들이 뭐 저는 에센스 바를 때마다 해줘요. 뭐 이렇게 대답을 해줬는데 저는 그냥 <laughs> 너무 자극이 될 것 같아서 그냥 마지막 거 바를 때 넣어주고 있습니다. 해주고 있습니다. 그 어플 업데이트 시킨 건 좋은데 왜 전문가 대답을 안 해주지? 간단한 거는 서로 대답해 주는 게 빠를 수 있어도 이런 문제는 좀 속 시원히 대답을 해줘야 되는 거 아니에요? 아니, 설명서에 아무 말이 없어. 정말 메디큐브는 설명서 이런 거 너무 불친절해. 그래요. 근데 확실히 요즘에 얼굴 광이 돌아. 이거 힐러 쓰니까. 솔직히 하나만 살 거면 나 힐러를 강추하겠어. 물론 다른 거 쓰고 뭐 더 좋아진 거에 얘가 들어와서 그런지 모르겠지만 그 힐러를 사용하는 거는 제가 또 따로 찍어서 보여드릴게요. 어쨌든 오늘은 제가 6개월 이상 썼더라고요. <laughs> 6개월 이상 쓴 AGR 3종에 대한 리뷰였습니다. 그러면 오늘도 좋은 하루 되세요. 안녕.